그래, 오늘 택시 타자. 전화하자.
자, 아름씨, 우리 오늘은 35일차 영상이죠?
네.
왜 또 표정 왜 그래? 오늘 열심히 해준다며.
아, 열심히 할게.
<laughs> 맞아, 지금 비가 와서 고프로 촬영은 불가능할 것 같죠?
아, 비가 와가지고. 아, 미쳐버리겠네. 네, 오늘 32km 걸어야 되는데 비가 오네요.
아, 지금은 8시 반.
미쳤다.
너무 늦게 출발하죠, 우리가? 다 자기 때문이야.
맞아, 내 알람 끄고 잤어.
<laughs> 자, 한 10시간 걸릴 테니까 빨리 가자. 아, 뿅, 뿅.
<laughs>
자, 오늘 어떤가요, 아름씨?
오늘요? 어제는 할만했었는데 오늘은 죽을
<laughs> 엄청 이쁘게 나온다. 와, 한 바퀴 싹 돌아볼까?
이쁘긴 이쁜데, 아, 마을 간 거리가 너무 멀고, 그러니까 마을은 많은데 바 있는 <laughs> 마을이 너무 없어.
햇빛이 안 났던다 지금. 맞아. 지금도 해볼 게 높게 높게 올라온 것 같은데 느낌이?
그러니까. 조사 너무 많이 나봐.
오늘 지금 비가 안 오니까 찍고 있는 거죠?
이렇게 넘나 봐. 다행히 이렇게 넘. 네네네네.
맞아. 지금 친구 다 쫓아왔어. 우리 꼴찌야 또.
아, 또 꼴찌. 아, 이리와 이리와 이리와.
<laughs> 차 온다. 자, 가시죠. 뿅.
아니, 우린 늦었어.
맞아, 포기했어. 뿅! 뿅!
뿅뿅.
어때요? 경사 계속 올라왔는데.
죽일 맛이네.
<laughs> 아, 프랑스 길보다 힘든데?
아, 너무 힘들어.
저 풍경은 여기 올라와서 보는 걸로.
아니,
오케이?
아니, 길은 힘들지 않은데
오르막길이 너무 많네.
몸에 피로가.
아니, 몸에 피로가 너무 많아 지금. 하루 쉬었어야 되는데 산티아고에서.
그러니까 이제
아. 자, 얼마나 멋있는지 한번 보자.
우와.
와,
찍다가 다시 웬 바닷가에서.
저기 건너에 오늘 가는 데 있는 거 아니야?
와, 와, 씨.
와, 바람 장난 아니야. 구름 봐.
근데 비 안 온 게 어디야, 진짜.
와, 지금 안 오지만 또 올 수도 있잖아, 그치?
아, 저기는 비 오는 것 같은데 지금.
와, 저기 오는 거 같아. 와, 어우, 빳빳해?
아빠, 빳빳해. 빳빳해.
빳빳해. 어우, 엄청 이쁘게 나온다. 어우, 오는 이유가 있구만. 나 같으면 셀이 안 오고 여기로 일정 잡겠다, 그치?
아니, 그건 아닌 것 같아.
왜? <laughs> 여기가 맞아.
바가 너무 없어. 미쳤어.
와, 여긴 프랑스길 그 시골길보다 더한 것 같아.
아, 그래도 거기는 쉬는 데라도 있지. 여기는 쉬는 곳도 없고 마을은 많이 있어도 바는 없고.
맞아. 아, 쉬는 구간도 없고 바는 10km, 12km 정도 넓게 있고. 소똥 냄새 안 나서 좋은데 추워. 비 오고.
이제 서서히 배고파.
배고파? 얼른 가서 밥 먹자. 지금 시간이 몇 시죠? 4시 반. <laughs> 아직 도착 못했어.
진짜 오늘 우리 두 번밖에 안 쉬었는데.
그러니까 두 번밖에 안 쉬었는데 점심도 안 먹었어 지금.
두 번밖에 못 쉬었지. 못 쉬었지, 정확히 말하면. 너무 추워서. 근데 바는 또 안 열렸어. 와.
바 갔는데 심지어 테이블도 없이 그냥 의자에만 <laughs> 앉아 있었어. <laughs> 서럽다 서러워 진짜.
아, 그래도 그 바 아줌마가 술 줘서 좋았어. 공짜 술.
맞아, 양주 한 잔. 그 힘으로 가는 것 같아요.
맞아,
아. 자, 마더카사는 원래 파업할려 했는데 오늘 비 왔으면 그치?
맞아.
날씨가 도와주네. 자, 갑시다. 고고싱!
아하, 지금 아주 바람이 미친 듯이 불고 있죠.
그럼요, 이게 원래 산티아고의 본 모습이죠, 그쵸? 비 오고 바람 불고.
맞아요. 역풍, 역풍.
저쪽 한번 보여줘. 아우씨, 바람.
역풍, 역풍.
시꺼먼 데로 가요 이제.
<laughs>
가자! 가자! 20km! 가자!
20km만 가면 돼?
20km만 가면 돼. 지금 12시 넘었으니까. <laughs> 한 6, 7시 도착하겠다.
뭐 하고 계시죠?
히치하이킹 하고 있습니다. <laughs> 도저히 안 될 것 같아요.
그래, 오늘 택시 타자, 전화하자.
우리 마음씨가 없다 진짜. 언제 할 거야 이거? 아니 20km 못 간 것 같아. 아. 자, 아름씨, 우린 잘 도착했죠?
네.
여기 어디예요?
오르, 오르, 오.
Olveiroa.
올베이로, 로아.
하여튼 여기 오늘 33km, 34km 정도 걸었죠?
네.
기분이 어때요?
죽을 것 같아요.
피곤하다. 오늘 길 어땠어요? 너무 힘들었지?
네, 산길 32km. 너무 힘들었어.
아니야, 33.4km라니까.
아, 뭐 이렇게 짰어, 코스 진짜. <laughs> 진짜.
<laughs> 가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안녕. 힘들어서 더 이상 못 찍겠지? 안녕. 아, 나 멋있게 나온다.
안녕. 네, 안녕.
안녕.